안녕하십니까 코요미 여러분들, 코우지티비의 코우지셰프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번에 기억나십니까? 예, 제가 설로인라는 회사에서 돼지고기를 한번 여기서 구워 먹었었는데 그때 예, 너무 그 영상 반응이 좋아서 오늘은 두 번째 이 차로 소고기를 홈파티로 같이 즐길 수 있는 걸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예, 여러분들께 오늘 좋은 거를 선물 소개하기 위해서 공부 많이 해왔어요. 아, 자세한 거는 비밀이에요. 설로인라는 회사에서 나오는 선물 세트 같은 이제 키트가 있어요. 그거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집에 일단 이제 도착을 해요. 예, 여기에다가 예, 감사합니다. 예, 소중한 마음을 드려 예, 항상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코우지라고 써있어요. 코우지라고 써있어요. 그러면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금방 나옵니다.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가지 고기가 나옵니다. 하나씩 일단 부위별로 설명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겉등심 체크, 로스 등심, 약간 칼질이 들어가 있는 그 등심 부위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거는 막 양념해서 먹으려고 합니다. 마지막에 이거는 살치살. 다섯 개 다른 요리를 제가 준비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laughs> 오늘은 시작해 볼까요? 큐. 간단히 어떤 순서로 뭘 할 것인지는 먼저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겉등심, 예, 아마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시는 이거는 일단 그냥 구워 먹으려고 해요. 집에서 여러분들이 굽듯이 제가 구워 먹고 고기 퀄리티가 괜찮냐 안 괜찮냐를 한번 확인하려고 합니다. 그때 여기에 주신 토라플 소금도 같이 좀 찍어 먹고 어떤 느낌인지 일단 단순히 고기 퀄리티를 체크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체크. 체크를 가지고 타타키라고 해서 약간 껍데기를 살짝 구운 다음에 이제 사시미처럼 잘라서 하는 요리가 있어요. 그거를 한번 보여드릴까 싶어요. 로스 등심라는 부위가 있는데 여기는 제가 보니까 사이즈도 좀 그렇게 크지 않은데 이거를 한번 튀겨볼까 싶어요. 양념을 마지막에 할까 싶었었는데 이거를 먼저 네 번째로 넣겠습니다. 왜냐면 보통 양념 들어가면 좀 밥이랑 같이 먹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이거 양념한 다음에 덮밥식으로 그 식초밥 위에 구운 다음에 얹어서 조금 먹는 방법으로 먹어보면 어떨까. 살치살. 사실은 저는 이거를 오늘 준비하려고 많이 좀 고생했습니다. 스키야키를 하려고 하는데 칸토, 막 도쿄 쪽에 그 칸사이라고 해서 뭐 오사카, 교토 이거 좀 따로따로 방식이 있는데 이거를 어떤 차이가 있냐를 이제 소개하면서 결국 그러면 저는 어떤 방식으로 먹는 게 제일 맛있냐 거기에 대해서 좀 에, 간단한 레시피까지 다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 겉등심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처리를 시작하기 삼십 분 전부터 실내 온도에 올려놓으시는 게 추천해드립니다. 왜냐하면 고기를 구웠을 때 내부가 너무 차가우면 구운 이제 온도랑 이제 내부 온도가 완전히 차이가 났을 때는 맛있게 나올 수가 없습니다. 진공백으로 돼 있어요. 이게 생각보다 유효기간이 좀 길어요. 여러분들이 혹시 뭐 동네 슈퍼나 정육점에 가서서 그냥 이제 고기를 사시면 뭐 일주일 안에는 그래도 길어봤자 그 소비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실제로는 오늘 사월 사일입니다. <laughs> 근데 여기 보면 유효기간 오월 십일까지라고 써 있어요. 그러면 아마 집에 도착한 다음에 한 달 정도는 있을 것 같아요. 먼저 좀 수분기를 닦으려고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기름이 있는 것은 그 밑감을 하실 때 좀 생각보다 많이 하셔도 기름 때문에 아주 세게는 안 느끼더라고요. 바로 이거를 구워 보겠습니다. 오, 냄새. 오, 오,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뭐 여기서 바로 먹을 수 있는 뭐 이 정도로 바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거의 지금 했던 방식이 여러분들이 집에서 하는 방식에 거의 가깝죠? 이것이 맛있어야 진짜잖아요. 그죠? 뭘 찍어 먹냐? 제일 많이 하는 거 맛소금, 후추, 참기름, 그 다음에 산장, 그 다음에 이제 막 트러플 소, 소금 여기 주셨으니까 이거를 일단 제일 많이 하는 거 참기름, 맛소금, 참기름. 좀 하얀 밥 가져와야 될 것 같아요, 이거. 근데 여기서 같이 주시는 트러플 소금이 그게 좀 여러분들이 궁금하시죠? 음. 이거는 남자들이 더 좋아하지만 여성분들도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트러플 소금 찍어 먹을 때는 무조건 와인, 레드 와인. 제가 생와사비까지 가져왔어요. 한번 와사비를 트러플 소금이랑 와사비 얹어서 먹는 걸로 여기에 트러플 소금 살짝 찍었어. 어차피 기름이 많으니까 와사비 많이 올려도 아예 맵지 않을 것 같은데 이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맛있습니다. 이거는 뭐 일단은 고기 퀄리티는 일단 굉장히 좀 높은 수준인 것 같아요. 제 유튜브 댓글에도 아, 설로인은 원래 맛있잖아요, 그런 그 댓글들이 좀 많았어요. 이거는 뭐 어디 가서 추천해드려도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이렇게 겉등심을 일단 집에서 여러분들도 할 수 있는 방법으로 먹어봤는데 아, 굉장히 높은 수준으로 잘 돼 있는 고기인 것 같아요. 고기 퀄리티 자체는 합격. 첫 번째 이제 그냥 구우는 거는 여기까지로 하고 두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예, 두 번째는 채크 가지고 규 타타키라고 해서 껍데만 살짝 구운 다음에 안에는 거의 rare, medium rare 정도로 어, 남기고 플레이팅을 해서 예쁘게 그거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예, 아까 첫 번째 거랑 똑같이 구운데 근데 그거를 살짝만 구워주세요. 양쪽에 하고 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어, 레스팅을 하겠습니다. 호일 안에서 급하게 안에까지 좀 불이 들어가 버리는 게 조금 원하지는 않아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좀 기다려 주십시오.
잠시 후.
오 분 지났습니다. 열어보겠습니다. 과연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음, 그래도 좀 두꺼운 거지만 생각보다 좀 불이 들어갔어요. 약간 이런 느낌이 좀 이런 느낌을 타타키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서 좀 회처럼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스를 어떻게 하냐인데요. 여러분들이 집에 뭐 번즈 소스라는 게 있습니까? 약간 유자 맛이 나는 이제 간장 소스인데 그 큰 마트 가시면 거의 있을 거예요. 이거를 조금 이만큼 여기에 제가 미리 갈릭 칩스를 예, 이미 제가 튀겨놨어요. 이렇게 좀 약간 여기에다가 실파, 실파를 이렇게 해서 예, 두 번째 접시가 완성되었습니다. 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도 역시 먹어보겠습니다. 죄송해요. 제가 먼저 항상 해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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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확실하게 소스에 산미가 있으니까 이거 그냥 계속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보통 느끼한 고기는 한두 피스 먹다 아 느끼하다 할 수 있는데 확실하게 그 소스가 이제 이 기름을 잡아주니까 계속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거는 여기까지로 하고 다음에 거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요리입니다. 로스 등심. 이걸로 튀김을 한다고 했죠. 근데 또 집에서 튀김을 할 때는 또 여러 가지가 기름도 좀 튀고 하니까 좀 어렵기는 할 수도 있는데 프라이팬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하면서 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마무리할 때 사이즈가 비슷하게 되게끔 하면 어떨까 싶어요. 크기를 어느 정도 좀 맞춰보려고 합니다. 아, 이런 좀 줄 같은 거 좀 제거해 주시고요. 약간 한 입에 먹기 싫을 정도? 이렇게 좀 몇 피스 잘랐어요. 근데 여기는 구워 먹는 것보다는 조금 약간 좀 살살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밀가루, 계란, 빵가루 마무리. 이렇게 이 순서입니다. 튀김 먹을 때 좀 느끼할 수도 있으니까 간단한 샐러드도 좀 옆에 준비하려고 이런 믹스 리프 같은 게 있어요. 여기다가 저희 스시소라에 맛있는 김 이 정도로 좀 살살 비벼 놓겠습니다. 근데 바로 먹을 수 있게 제가 또 소스도 해놨습니다. 이거 소스가 식초하고 황만식초, 우스쿠치 간장, 그리고 니키리 미린이라고 해서 미린을 약간 알코올 좀 날아가는 거 그렇게 해서 그걸 일 대 일 대 일로 이제 믹스 해놨습니다. 조그만 그 소스를 이렇게 해놨다가 여기를 미리 위에 올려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뭐 먹는 준비까지 됐으니까 바로 튀겨 보겠습니다. 기름은 좀 미리 준비해 놨는데요. 여기 보시면 후라이팬에 거의 오분의 이 정도 올려놨어요. 근데 온도도 온도계가 없으면 어떻게 하냐 이렇게 될 텐데 일단 그럴 때는 이런 거 좀 해보세요. 지금 이제 거의 튀겨도 되는 온도인데요. 거의 백칠십 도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그 기름이 있는 여기에 많은 재료를 넣으면 기름의 온도가 확 내려가요. 확 내려갔을 때 튀김 옷이라든지 안쪽에 기름이 먹어버려요. 그러면 이제 뭐라 뭐 좀 느끼한 튀김이 되니까 어느 정도 그거를 감안해서 어, 해야 됩니다. 자, 여기에 그러면 두꺼운 거부터 넣겠습니다. 이런 느낌. 그, 근데 이것이 그렇게 뭐 아주 두꺼운 거 아니기 때문에 그냥 삼십 초, 삼십 초 그렇게 해도 충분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쪽에는 막 남아 있는데 이쪽에는 좀 약하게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 아, 이제 슬슬 끝나가는 거구나 라는 상태예요. 색깔은 거의 완성됐잖아요. 자, 지금 일 분 튀겼습니까? 거의 이십 초, 이십 초 정도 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건 상황이 보셔서, 그리고 이렇게 붙어있는 기름도 좀 느끼하니까 이렇게 잘 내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상황. 근데 이거 한번 잘라봐야 되겠죠? 단면이라도.
거의 아마 일 분은 안 했던 것 같아요. 그, 그 정도죠. 그래도 뭐 이 정도까지 불이 들어가니까 튀김 옷이 튀겼다 하면 바로 내주셔도 될 것 같아요. 튀긴 거 이거, 이거 자체를 먹어보겠습니다. 여기에 겨자를 좀 올려놨다가 밑간은 돼 있으니까. 음. 겨자라면 씹으면서 고기 맛도 느낄 수 있고 느끼한 거를 이제 겨자의 자극적인 맛으로 좀 잡아드릴 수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샐러드도 좀 한번 같이 먹어볼까. 음. 집에 김이 없으면 그냥 한국 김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이런 샐러드도 좀 참 어, 김이 좋은 포인트가 돼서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는 이렇게 규카츠라고 해서 튀김. 그냥 튀기는 것보다 이렇게 좀 샐러드하고 같이 준비해 주시면 훨씬 이런 기름에 느끼한 거를 잡을 수 있고 어, 훨씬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네 번째 거에 넘어가겠습니다. 고깃집에 유일하게 사실은 이제 갈치집 등심 양념이라고 써 있으면 이렇게 하라는 거잖아요, 그죠? <laughs> 그래서 이거는 그냥 여기 설로인에서 하라는 듯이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양념 한 다음에 구운 다음에 이제 밥 위에 얹어서 같이 먹으려고 하는데, 밥도 그냥 하면 이제 좀 재미없을 것 같으니까 그냥 초밥에 좀 올려볼까 싶습니다. 바로 구워 드세요라고도 써 있었지만 역시 맛있게 먹기 위해서는 이거를 이렇게 일단 제가 먹는 거라서 제가 손으로 하겠습니다. 좀 이렇게 좀 양념 자체도 한번 맛을 볼까요? 멀었지만 조금만. 음, 조금 단맛이 있으면서 약간 간장이라는 것보다 소금 느낌이 있는 그 양념 같아요. 이대로 좀 삼십 분 동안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잠시 후.
자, 껍데기가 좀 하얘진 것 같기도 하지만 일단 이거를 바로 구워 보겠습니다. 이거는 어느 정도 기름이 있는 부위라서 굳이 이거 기름은 하지 않고 그냥 해보겠습니다. 약간 참기름 냄새도 나고요. 양념 자체에 아마 기름도 들어가 있을 것 같아요. 아까 좀 기름이 느낌이 있었으니까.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자, 이거 플레이팅 해보겠습니다. 야키니쿠 돈 같은 느낌이죠. 자, 이렇게 했습니다. 에, 여기에다가 에, 뭐 좀 있어야 되겠죠? 에, 막 실바라도 느끼한 걸 그래도 최대한 잡으려고 많이 넣, 넣어주시면 되시고요. 여기서 끝나면 재미가 없잖아요. 계란 그러다가 제가 이거 노른자만 쓰고 싶어서 이렇게 뭐 집에 스란이 있으면 스란으로 하셔도 되는데 여기를 가운데 이렇게 하나, 둘, 셋. 오늘의 베스트. <laughs> 오늘의 베스트. 아, 이거 심각해요. 이거 심각해요. 이거 꼭 하세요. 소스는 좀 단맛이 있나 싶었었는데 이렇게 넉넉하게 실바라든지 이런 게 하고 계란 노른자까지 올라가니까 딱 지금 조합이 맞아요. 초밥 때문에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 저는 여기까지는 좀 더 집에서 시식을 못했으니까 오늘 좀 깜짝 놀랐네요. 그래서 에, 네 번째 양념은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다섯 번째. 사실은 오늘 메인은 다섯 번째 이거 스키야키입니다. 자, 스키야키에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살치살을 사용하려고 하는데요. 이것도 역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진공이 끝내줘요. 여기서 잘 숙성된 것 같아요. 일반 마트에서 먹는 거랑 진짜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그 숙성 때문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뭔가 이 회사만한 노하우가 있는지 약간 그렇게 느끼네요. 보통 그 간사이후, 간토후. 아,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 스키야키를 어떻게 하면 제일 맛있게 먹을 수 있냐를 진짜 유튜브에서도 영상을 거의 열 개 정도 체크를 한 다음에, 근데 진짜 천사만별더라고요. 다 레시피 달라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코우지 셰프는 그러면 오늘 이렇게 한다는 거를 일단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바로 시작할게요. 너무 두꺼우면 살짝 구웠을 때 안에서 약간 좀 기름이 있으니까 저는 조금 얇게 이런 식으로. 아, 맛있겠다 이게. 여기에 사용하는 간장을 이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케가 있고요. 여기에 미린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거이쿠치 간장이라고 해서 간장이 있습니다. 이거를 오늘은 쉽게 기억하기 백, 백, 백. 근데 이거를 먼저 백, 백을 냄비를 한번 끓여서 그 알코올을 날아간 다음에 백을 이제 섞인 다음에 이제 마무리. 사케, 백, 미린, 백.
아, 원래 이런 거예요?
아, 원래 이런 겁니다.
오.
집에서 할 때는 좀 많이 조심하시고요. 아, 이제 불이 없어졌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간장 넣어주시고. 재료들은 이거는 진짜 뭐 가족마다 좀 다르게 쓸 수도 있으니까 제가 좋아하는 것들만 좀 올렸습니다. 일단 여기 배추, 그리고 보통 여기에 쑥을 쓰는 그 경우도 많아요. 근데 저는 미나리 좋아해서 너무나 그 미나리를 일단 올려놨고요. 그리고 표고버섯, 그리고 팽이버섯, 그리고 이제 대파, 그리고 이제 두부입니다. 찍어 먹는 계란을 미리 섞어 놓으세요. 바로 먹어야 되니까 이거 미리 애매하게 비비, 비비면 이거 생각보다 잘 안 묻어요. 그래서 이거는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 불 켜겠습니다. 예, 오늘 촬영을 위해서 불사도 샀고 냄비도 샀습니다. 항상 가는 덕이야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서 아침에 전화해서 사장님, 아 죄송합니다. 처음에는 몇 피스는 이렇게 고기만 구워 먹어요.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밑에 설탕을 가르세요. 근데 여기에 먼저 이렇게 하면 caramelize 돼요. 캐러멜처럼. 여기 상태에 고기를 올리면 더 맛있지 않을까. 마이야르 반응하고 caramelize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위에 이렇게 고기를 올린 다음에 여기에 소스를 한다. 이런 식으로. 또 불도 너무 세게 하, 하지만 안 되시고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 바로 여기에 찍어서 이게 훨씬 맛있어요. Caramelize 돼 있기 때문에 푸딩 먹고 있는지 고기 먹고 있는지 헷갈릴 정도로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몇 피스 맨 처음에 하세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야채를 어떻게 이제 진행하냐를 이제부터 설명하겠습니다. 이, 이 소스를 조금씩 넣고 뒤집어서, 얇은 고기라서 금방 불이 들어가요. 그러다가 일단 좀 옆쪽에 이렇게 갖다 놓으세요. 옆쪽에 갖다 놨다가 불이 좀 들어가기 좀 오래 걸릴 것 같은 야채부터, 이런 대파라든지 배추에 좀 딱딱한 부위라든지, 고기가 많이 익혀, 익혀버리면 좀 그러니까 이런 야채 위에 좀 올려놓으세요. 뭐 두부 같은 것도 좀 넣고, 또 여기서 설탕입니다. 아, 이래서 일본 사람은 진짜 단맛이 좋아하구나. 아, 왜냐면 여기에 단맛이 하, 거의 없으니까. 여기다가 이거를 좀 부어주세요. 이번에 이 홈파티 세트잖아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오월달에 무슨 날 있어요? 어린이날, 어버이날, 가족으로 같이 시간 지내는 날이 많잖아요. 그런 날 이거를 이제 아는 척 하면서 아, 일본 스키야키 내가 해줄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참 좋은 예, 이제 추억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여기서도 한 번 더 이게 먹어보겠습니다. 좀 부드러워졌던 대파 같은 거 이렇게 같이. 굉장히 짤 것 같잖아요. 계란 찍어 먹으니까 전혀 그렇진 않아요. 이게 지금 단맛이 있는 간장 소스잖아. 이거는 역시 이대로보다 더 맛있는 방법이 있잖아요. 이거 먹을 때는 무조건 하얀 밥이에요. 하얀 밥 준비하겠습니다. 자, 하얀 밥도 가져왔습니다. 이거 하고 고기랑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다시 조금 이렇게 찍고 얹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오늘의 베스트 바꿨습니다. 한국에서도 삼 대 밥도둑 있잖아요. 이거는 일본 밥도둑이 중에 하나예요. 확실해요. 스키야키 하실 때는 꼭 옆에 맛있는 하얀 밥을 준비해놨다가 이 과정을 하시면 참 좋으실 것 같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다섯 가지, 다섯 개 부위를 사용하면서 요리를 한 번씩 보여드렸습니다. 아주 어려운 거는 없었으니까 여러분들도 충분히 따라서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가격을 알아봤더니 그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몇 프로 할인돼 있어요. 십칠 퍼센트 할인, 거의 이십만 원 초반으로 이렇게 다섯 가지 토라플 섞은 세트로 나옵니다. 내면으로 먹, 먹기에도 아마 괜찮은 양인 것 같으니까 그러면 일 인당 그러, 그래봤자 오만 원 정도 아닙니까? 오만 원에 오마카세? 어, 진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특별한 날에 이렇게 가족분들한테 요리를 해주시면 어떠나 싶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